여기는 청주시, 이쪽으로 가면은 청주도청이고 일로 가면은 충북을 가는 길 같습니다. 여기가 중앙사거리입니다. 왜 이곳에 왔냐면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유명한 성인 나이트클럽 한국관, 여기는 중앙시장이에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아, 지금 햇빛이 쨍쨍하네요. 예. 이렇게 가면 여기는 이제 중앙시장, 청주 중앙시장이고, 일로 가면 이제 항구. 한번 길을 건너가 볼까요? 이렇게 너무 햇빛이 밝아가서 잘 카메라가 안 보이네요. 예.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 성인 나이트클럽 한국관. 이 한국관이 역사가 한 오십 년 된 것 같아요. 저 젊은 시절에 이곳에 나이트호로 서울에서 청주를 왔어요. 그때는 한 시간 걸려서 달려왔죠. 고속도로 생겨가지고 차를 타고 한 시간이면 와서 나이트클럽 놀다가 해장국을 먹고 가고 그런 기억이 나네요. 한국관. 이 한국관이 한 사백, 사백 평 아직도 건재한 성인 나이트클럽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나이트를 즐기고 성인 댄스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곳을 찾아오십니다. 이곳에 여러분 역사를 잇는 한국관을 한번 여러분 소개하려고 같이 이곳에 왔습니다. 자, 여기 가시면은 또 젊음의 광장, 젊음의 광장, 여기에서는 아, 행사를, 이 청주의 큰 행사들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이 젊음의 광장에서. 여기는 예, 광장이 무척 크죠. 이거 보세요. 광장. 이 젊음의 거리라고 그래서 젊음의 광장이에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예, 이렇게 깔끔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말이면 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바로 예, 농협이 있어요. 농협. 그리고 이렇게 다시 뒤, 뒷편에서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여기 한국관.
성인 나이트클럽, 오십 년 역사를 갖고 있는 성인 나이트클럽, 대한민국 성인 나이트클럽 한국관, 청주의 성인 나이트클럽 한국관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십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고요. 여긴 청주 중앙시장이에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곳에 광고를 하려고 낮에 왔어요. 낮에. 낮에. 낮이라 지금 뭐 손님은 없죠. 나이트클럽이니까. 자, 성인 나이트클럽. 여기 백악, 여기 한국관. 한국관. 이렇게 한국관이 역사가 무척 깊은 곳이에요. 중앙시장, 청주 중앙시장에 있습니다. 자, 계단 내려가죠. 자, 제가 어릴 적에 해장국 먹고 여기 나이트클럽에 온 기억을 더듬어서 왔습니다. 사장님 부탁으로 이곳에 여러분 왔습니다. 이게 한 사백, 사백 평 돼요. 사백 평. 지금은 이제 영업을 하려고 문을 열었어요. 예. 영업하려고. 자, 이렇게 보세요. 아, 이렇게.
여인의 향기 대단해 발활짝 보이 다른 미소 알려주면 신고 백미터 돌려주고 누가 해도 난 이제 나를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의 인생 누가 해도 난.